이곳은 파타야 워킹스트리트 중간 정도 되는데요. 원래 필리핀을 가려고 했지만 비행기표가 마땅히 싼 게 별로 없어가지고 어쩌다 보니 태국으로 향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아고고바 반 이상이 문을 닫은 상태입니다. 관광객도 별로 안 보이고요. 관광객이 별로 없다고 그렇다고 또 싸진 않습니다.
여기가 이뻐?
기존 가격 그대로 다 받습니다.
아, 저기 안에 있었는데, 여기, 아, 바카라 맞은편이었는데? 저기였나?
유명했던 바카라도 안을 들여다보니 여자가 별로 없더라고요.
바카라?
그럼 비치로드로 가보겠습니다. 예전에 여기 레이디보이도 그렇고 여자들이 많이 서 있었는데요.
아, 낮엔 덥더만. 아까 여기 왔거든요. 여기서 마사지 받았거든요.
지금은 거의 없습니다.
아, 여기, 파타야 글자가 안 나오네, 여기는.
네. 저 아까 낮에 나왔었는데.
같이 다니는 형님이 말이 좀 많으십니다.
조용하네. 조용하네. 아니, 이렇게 조용하면은.
우리 거기 가죠? 그러면 다 어디, 나,
보시다시피 대부분의 바가 문을 닫았습니다.
여기 나가는 거예요. 워킹 나가는 거예요. 절로 가야 되는 거예요. 저기 뭐, 바카라도 있더만.
절로 가실까요? 네, 가시죠.
그때 이쁘게 생긴 하나 있더라고, 제가. 내가 너 내 친구 소개시켜주겠다 그래.
아, 그래요?
소개시켜주겠다 그러는데, 지는 밥판 안 나간다 그러더라고요.
바카라에서?
바카라 맞은편에 있는데.
형님 뭐, 제가 하나 찍어드릴게요. 한번 해볼래요?
야,
옆에 유명한 seafood 집도 닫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길이 넓은데 여행객이 저희밖에 없으니 뻘쭘하네요.
아, 찍었어요.
차라리 앙헬레스 워킹 스트리트가 나은 것 같습니다.
다 죽었다. 그러니까 다 죽었어. 옛날 화려했던 것 같은데, 다 죽었어.
워킹스트리트 처음부터 끝까지 한국인은 저희밖에 없었습니다.
이상한 거.